이렇게 사각 화분을 받으시면 어떻게 관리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쪽 벽에 이렇게 뿌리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렇게 뿌리는 잘 내려 있죠. 이렇게 말라 있을 때 하셔야, 이렇게 좀 마른 듯 할 때 분갈이를 하셔야 뿌리 손상이 적습니다. 위쪽에 이렇게 털어내시고, 이거는 지금 피트모스랑 질석이랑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흙이긴 하지만 물 관리에 조금 어려워서 물 관리 때문에 이 화분갈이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을 나는 자주 안 주는 성격이고 진짜 마를 때가 더 많아. 그러면은 사실은 이거를 화분갈이 안 하시고 그냥 엇분갈이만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사실 물을 잘 주는 편이고 물 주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습관을 보면. 그리고 이제 예전에 내가 식물을 보낼 때 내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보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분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름이라 덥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물 관리도 어렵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요렇게 어느 정도 위아래를 떨어냈지만 요렇게 뿌리는 잘 살아있죠. 이런 뿌리 상태에서 여기다 넣는 게 아니라 요거보다 조금, 이거는 지금 8호분이고요. 얘는 6호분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8호분으로 지금 옮겨갈 건데, 이제 흙 배합은 이제 늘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많이 알고 계셔서 그냥 흙 배합은 오늘 가지 않고요. 일단 요 아래쪽에 흙을 요렇게 조금만 깝니다. 그냥 아예 살짝. 그리고 깊게 심어요. 왜냐하면 얘가 이렇게 크잖아요. 지금 받은 아이들은 다 큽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걸 깊게 심지 않으면 계속 쓰러지거든요. 요렇게 깊게 심어서 흙을 3분의 2만 채워준다 라고 생각하시고 분갈이를 하셔야 돼요. 지금은 이 분갈이가 완벽한 분갈이가 아닙니다. 어떤 분갈이냐면 뿌리가 이 흙에 활착이 잘 되도록 여름을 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지금 요 상토는 50% 이상 펄라이트와 녹소토, 산야초 이렇게 분갈이 섞어 놓은 흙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꾹꾹 눌러 주셔야 됩니다. 뿌리 활착이 될 수 있게 이렇게 꾹꾹 눌러 주시고, 이곳은 그 베란다, 앞베란다 바닥이에요. 이렇게 분갈이를 좀 전에 와우 했잖아요. 분갈이를 한 상태에서 물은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 바닥에 이렇게 그냥 놓으셔도 되고 스티로폴 깔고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물 관리를 진짜 조금씩 주시면서 여기서 며칠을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하시면 돼요. 물은 최대한 적게. 지금 상토 이제 분갈이 흙이 어느 정도 젖어 있는 상태예요. 물은 주질 않았지만 촉촉한 그냥 상토기 때문에 물 그날 주지 않고 저녁 때쯤 물 한 바퀴, 반 바퀴만 돌리셔도 되고, 이제 그 다음날 반 바퀴 이런 식으로 조금씩 마를 때마다 조금씩 주면서 뿌리 활착을 돕습니다. 날이 더울 때는 더 주의하셔야 해요. 이렇게 관리. 오늘은 조금 특이한 방법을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피트모스에 심어진 1249 이렇게 그린빛이 하얀색에 그린빛이 나는 눈송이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제가 보는 걸로는 거의 눈송이 같아요. 근데 DS1249니까 일단 이름은 그렇게. 근데 일단은 얘를 한번 이제 분리를 좀 마른 상태예요. 마른 상태에서 항상 분갈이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이렇게 이제 먼저는 제가 싹 털었잖아요. 일부를 털고. 근데 여름이니까 조금 그거에 대한 부담감을 한번 저 나름대로 고민하다가 이건 어떨까 하고 지금 저도 처음입니다. 이제 이게 뭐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산야초예요. 산야초를 밑에 깔고 이렇게, 그리고 얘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를 다 산야초로 메꾸는 거예요. 분갈이를 이렇게 여름 분갈이 요런 생각을 해봤는데 어떨지 저도 이제 처음 한번 이렇게 한번 또 놔봐야 또, 왜냐하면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 터는 거에 대한 부담감도 많이 있거든요. 실제로도 그렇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피트모스인 화분을 이렇게 하는 건 어떨까 하고 지금 한번 제가 한번 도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예쁜 아이인데 예쁜 아이를 더 도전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피트모스에 산야초만 해서 이렇게 한번 여름을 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팻말을 잘 꽂아야 되겠죠? 1290, 1249 여기다가 피트모스 이렇게 피트모스 플러스 산야초, 저만의 표식입니다. 그래서 꽂아서 한번 이렇게 여름을 놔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이런 자꾸 해보는 새로운 방법으로 시도해보는 배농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